마선수.
심판이 플레이볼 사인을 보냅니다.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9회 초.
안녕하세요, 예비 구단주님. 드디어 슈퍼스타리그의 결승전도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우리도 다음 시즌부터는 슈퍼스타리그에 참가할 테니 결승전을 관람하면서 투구 방법부터 하나씩 배워볼까요? 포심을 선택해주세요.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한 상태로 공을 던질 방향으로 움직여주세요. 공을 원하는 위치에 던지려면 화살표가 게이지의 끝에 가까워질 때 던져야 해요.
스윙!
이제 마무리 지을 타이밍이에요. 공을 던질 방향으로 움직여주세요. 슈퍼스킬은 타이밍 지정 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
마구를 던집니다. 마구로 이번 타석을 끝내버리는군요. 베이스가 텅텅 비어있는 상황.
이제 공격할 차례예요. 공을 잘 보고 타이밍에 맞춰 배트를 휘둘러야 해요.
타격합니다. 투수의 허를 찌르는 안타.
아, 투수의 기운이 심상치 않네요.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어요.
마구를 던집니다.
투수가 강력한 슈퍼스킬을 사용했어요. 슈퍼스킬로 맞대응해주세요.
맞춰냅니다. 중앙으로 날아가는 공. 좌타로 홈런을 쳐냅니다.
방금 관전한 경기는 만족스러우셨나요? 제가 다 두근두근하네요. 우리도 어서 슈퍼스타리그에서 경기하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창단 신청서를 작성해볼까요? 와! 정식으로 구단주가 되신 걸 축하드려요. 이제 유능한 선수들을 영입할 차례군요. 그럼 라이징 스타 리그로 유망주들을 살펴보러 갈까요?
게임빌 슈퍼스타즈 구단부터 여기 선수 설정에선 선수의 포지션, 외형, 이름 등을 설정할 수 있어요. 트레이너 덱에서는 선수 육성에 도움을 줄 트레이너진을 확인하거나 교체할 수 있답니다. 육성 아이템 선택에선 선수 육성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럼 선수 육성을 시작해볼까요? 선수의 육성은 보통 6주간 진행되는데 한 주에 4번의 훈련 기회가 주어져요. 이곳에서는 훈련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요. 짠! 훈련을 통해 선수의 능력이 향상되었어요. 트레이너와 함께 훈련하면 더 많은 보상을 받고 호감도도 쌓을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주세요.
어, 너구나.
행사에 참석하면 호감도가 충분히 쌓인 트레이너와 인연을 맺을 수 있답니다. 어서 가요! 전 왜 이렇게 바보 같을까요? <laughs> 인연을 수락해주세요. 고마워요. <laughs> 좋아요. 짠! 인연이 맺어졌네요. 또 호감도를 쌓아 인연 이벤트를 모두 완료하면 해당 트레이너의 슈퍼 스킬도 배울 수 있답니다. 여러 가지 일을 겪는 사이에 선수의 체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네요. 이대로는 훈련에도 영향이 있을 텐데. 어서 숙소에서 체력을 회복시켜줘야겠어요. 숙소에서는 행동에 따라 체력뿐 아니라 기분이나 부상도 회복시킬 수 있답니다.
어서 와라.
야, 좋아, 좋아.
선수의 체력이 다시 빵빵해졌네요. 역시 꿀잠이 최고예요. 사실은 깜짝 선물이에요. 화이팅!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늘 함께할게요. 어? 어느새 이렇게 한 주가 끝이 나면 리그 경기에 참가해야 한답니다. 오늘은 맛보기로 한 타석만 들어갈게요. 원래는 여러 차례 플레이할 수 있다는 사실.
플레이볼!
직접 플레이하실 차례네요. 입장해주세요.
2사 타자 주자를 불러드릴 수 있을까요? 이 타이밍에 마구
획득한 슈퍼 스킬로 받아쳐주세요.
맞춰냅니다. 중앙으로 날아가는 공. 강력한 마타 홈런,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경기 종료, 승리합니다. 해설 배성재였습니다.
와! 훈련 기간이 모두 끝이 났네요. 한 명의 선수를 이렇게 키워낸다니 정말 보람차죠? 또한 훈련 기간 동안 미처 사용하지 못한 스킬 포인트와 G 포인트도 사용할 수 있어요. 스킬 포인트와 G 포인트는 훈련 과정에서 스킬을 배우고 장비를 구매하는 데 사용하는 재화로 육성 완료 시 모두 사라져버리니 절대 아끼지 마시고 원하는 스킬이나 장비를 몽땅 구매해주세요. 짠! 이렇게 첫 번째 선수 육성에 성공하셨네요. 구단의 미래가 기대되는데요. 그럼 새 선수를 팀에 배치하러 가요. 절 따라오세요. 선수 배치는 선수의 팀 관리에서 할 수 있어요. 우선 선수 짠! 이곳이 육성한 선수와 팀을 관리하는 곳이에요. 원하는 선수를 팀에 배치할 수 있죠. 걱정 마세요. 요즘 배치가 끝나면 저장 버튼을 눌러 팀 전력을 더욱 높이려면 좋은 선수들을 계속해서 영입해야겠죠? 짠! 매니저 리나가 알려드리는 꿀팁! 뛰어난 선수를 키우려면 뛰어난 트레이너가 필요한 법이죠. 이곳이 바로 새로운 트레이너를 영입할 수 있는 곳이에요. 버튼을 눌러 영입해주세요. 새로 영입한 트레이너들 덕분에 마음이 든든하네요. 멋진 선수를 키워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잘 기억해주세요.
짠! 자, 이제 필요한 것은 대충 다 알려드린 것 같으니 저 리나는 이만 일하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멋진 나만의 선수들과 함께할 구단주님의 뽑기를 응원할게요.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기대되네요. <laughs> 건강은 좀 어때요?
어서 와라.
이야, 엄청나다, 엄청나! 어, 너냐? 얻어 걸린 거겠지?
아, <laughs> 이봐, 난 디토라고 해. 아니, 뭘 팔러 온 건 아니고 자넬 도우러 온 거야.
G포인트로 구매한 장비 주간 한정 상품에서는 할인된 가격의 특가 장비나 성능이 뛰어난 플러스 장비를 판매하기도 해요. 주간 한정 상품은 주 단위로 상품이 교체되니 매 주차마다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존경할 수밖에 없다니까.
야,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신중하게 골라. 제일 자신 있는 걸로 골라.
기대해도 되겠냐?
라이징 스타 리그 포문을 여는 1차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플레이볼!
초구부터 바로 때립니다. 타자의 호쾌한 솔로 홈런을 기록합니다. 5회 말 노아웃. 깔끔한 공 실력을 보여줍니다. 뒤쪽에서 쳐냅니다. 아, 땅볼.
너라면 할 수 있겠지?
때립니다.
괜찮아. 그럴 때도 있지.
네, 아쉽지만 오늘은 제 실력을 못 보여준 것 같네요.
Good, good. 지금 뭐 하는 거야?